안녕하십니까, 유신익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도 제가 다팝콘에서 이제 요청을 받고서 이번 3월 FOMC에서 과연 어떠한 시사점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사항들이 뭔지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최근에 이제 신변에 대해서 좀 변화가 있었고요. KB은행의 그 WM스타자문단에서 이제 이코노미스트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3월 FOMC에서 사실 그동안에 이제 좀 위축이 됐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제 심리적인 위축이 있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물가가 계속 낮아지다가 낮아지는 속도가 좀 더뎌지거나 아니면은 물가가 하방 경직화되다 보니까 기존에 2024년 3회 금리 인하가 가능할 거다라고 했다가 아, 잘못하면 못할 수도 있겠네라는 불안감이 이제 대두가 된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3회 인하 여전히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나왔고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전망에 대해서 이제 프로젝션을 했는데요. 이제 FOMC 의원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점도표라는 것을 이제 결정한 겁니다. 근데 이제 성장률은 미국이 2% 정도의 어떤 그 잠재 성장률을 기록하는데 2% 정도는 계속 유지가 될 거다. 그리고 실업률도 4% 수준이면은 자연 실업률보다 낮은 상태, 그러니까 완전 고용 상태라는 거죠. 경제가 충만할 정도로 좋다라는 이제 표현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가는 PCE 물가 자체는 2%대가 유지가 되고 코어 PCI 같은 경우도 2%대가 유지가 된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제 올해 이제 3회 정도 인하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예상을 한 겁니다. 근데 지금 이번 이제 FOMC에서 우리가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우리가 조목히 좀 따져보면요. 그동안에 우리가 생각했던 Fed의 어떤 그 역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시장에서 이러한 Fed의 어떤 역할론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논의가 되지는 않았는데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사실은 90년대 이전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이제 레이건 대통령 때는 사실은 재정 지출로 고용을 창출하고 재정 지출로 모든 경기를 조절한다라는 부분에서 정부의 재정 지출적인 케인즈적인 역할에 대해서 이제 좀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 들면서 이제 우리가 물가에 대해서 계속 이제 강조를 하고 물가 컨트롤 능력을 강조를 했었죠. 근데 2008년도 이후부터 이제 금융위기가 나고 정부에 혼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이제 제한이 되다 보니까 그 2008년 금융위기 이후부터는 dual mandate, 그러니까 실업률도 조절하지만 물가도 컨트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경기도 너무 악화되게 하지는 않으면서도 물가도 좀 조절해야 된다. 이런 dual mandate가 있었고요. 최근에는 Fed가 이제 파월 의장의 말을 이제 빌리자면은 사실 약간 색깔이 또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 물가가 이제 울퉁불퉁하면서 좀 불안정하거나 조금씩 덜 안정화되더라도 결국에 물가가 큰 급등이 없다고 한다면은 실업률이 낮고 완전 고용 상태에서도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는 Fed 자체가 그 물가와 그 다음에 그 실업률 조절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경기의 어떤 컨트롤, 그러니까 미래 경기를 계속적으로 호조세로 만들 수 있게 만드는 역할들. 그러니까 즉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기존의 mandate 두 개에서 미래 경기 조절력에 대한 기능까지도 Fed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상황이 됐고, 그것에 대해서 시장은 당연스럽게 서서히 이제 변화하는 부분들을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에 대한 어떤 mandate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사실 이제는 <clears throat> 정부 입장에서도 향후에 이제 어떤 정부가 어떤 스탠스로 재정 지출을 지금처럼 지속할지 아닐지 그거는 이제 미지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Fed가 계속적으로 이런 세 가지에 대한 포인트들을 역할론으로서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사실 미국 경제가 여기서 더 이상 나빠지거나 악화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지고 있다. 오히려 중기적으로 앞으로 4, 5년 동안도 그 단기적인 어떤 골디락스 형태가 계속 반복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골디락스라는 의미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경기가 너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그런 상태로 호조를 이루고 물가나 어떤 이제 금리 부분도 안정이 된다. 뭐 이런 의미를 이제 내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점도표에서 3회 인하 가능하다라고 이제 나왔는데 사실은 현실로 보면 3회 인하가 안 될 가능성도 상당히 큽니다. 오히려 현실적으로 보면은 이제 간헐적으로 금리를 조절을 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경기가 안 좋을까봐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금리를 미리 그냥 과거에 제로금리였다가 급격하게 5%대까지 금리를 올렸다가 다시 어느 정도 안정화시켜야 된다. 금리가 너무 급등했으니까 좀 떨어뜨려야 된다라는 정상화의 개념으로 금리를 이제 내린다라는 개념인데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사실은 금리를 그렇게 급속도로 내릴 이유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뭐 2회 정도가 현실적으로 가능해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3회 인하에 대해서도 열어놓았다는 것은 지금 Fed가 명분을 쌓고 있다라는 거다. 그러니까 즉 앞으로의 어떤 중장기적인 경기 흐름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고 단순히 현재의 물가와 그 실업률만을 신경 쓰지 않는다. 앞으로도 계속 좋아지게 만드는 역할에 있어서 Fed가 어떤 책무감을 느끼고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골디락스, 중장기적인 어떤 골디락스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점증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위험 투자 선호에 대한 심리들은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파월 의장의 말을 빌리자면 사실은 고용시장이 뜨겁다고 해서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한 바에 의하면 고용시장이 뜨겁다고 해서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이 금리를 인하하지 못한다는 이유는 없는 것이다. 그것과 이것은 별개다라는 이제 표현을 정확히 했었고요. 이런 점을 우리가 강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사실은 Fed는 계속적으로 명분을 만들고 있고 실제 닥쳐서는 하반기에 뭐 2회 정도 인하만 가능할 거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현재 상태로 간다면은 Fed는 계속적으로 경기를 좋게 만들려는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현실적으로 2회 정도가 적당해 보인다라고 표현을 해드린 거는 이번에 파월 의장도 물가에 대해서 어떤 울퉁불퉁한 어떤 비포장도로의 경로를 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즉 이야기는 뭐냐면 물가가 계속적으로 디스인플레이션이 계속, 그러니까 물가가 떨어지는 현상들이 계속 나타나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 멈추고 그것이 반등이 또 나오고 다시 떨어지고 이런 현상들이 반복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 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사실은 우리가 이미 작년도 이후부터 작년 연말부터 사실 유가뿐만 아니라 모든 원자재 가격 그리고 우리 금속류, 비금속류 관련되는 이제 그런 원자재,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식료품과 관련되는 이제 그 우리가 대두, 그다음에 소맥 이런 이제 원자재 식품류들 이런 것들도 가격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하방 경직화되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라니냐 현상들이 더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강추위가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미국 내에서도 태풍이나 어떤 이제 자연재해가 나타나면서 원자재 가공시설을 타격할 수도 있고, 특히 우리가 식료품과 관련되는 원자재 관련 이제 작황 자체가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원자재의 하방 경직화가 물가 전체적인 물가에 대해서 좀 하방 경직화시키는 그런 현상들. 그래서 물가가 울퉁불퉁하거나 오히려 플랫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화라는 개념으로 굳이 경기가 추락하지 않아도 정상화 개념에서 금리를 낮출 수 있어요라고 파월이 주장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인하 횟수는 두 회 정도로 제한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점을 좀 고려를 꼭 해야 된다라는 이제 부분이고요. 특히 지금 우리가 어떤 Fed의 물가 안정의 책무에서 좀 불안정해지는 이제 요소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최근에 미국의 전력 가격들이 전년비에서 거의 20% 이상 급등을 하는 현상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력 가격 자체가 미국 내에서 여러 가지 송배전 이제 그 수요들이 가정뿐만 아니라 산업계 쪽에서도 굉장히 확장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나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에 대한 어떤 판매량이 변동은 있지만 전기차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수요가 늘고 전기차 사용량이 이제 늘어나면서 전기에 대한 수요 그리고 가계가 요구하는 어떤 이제 퀄리티들이 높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전력 가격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가정의 전력 가격 상승은 사실 생활 물가뿐만 아니라 산업재 전반에 대해서도 가격과 비용을 높일 수 있는 이제 좀 큰 요인이 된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물가가 상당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안정적인 경로로는 가지 못할 것이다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중국에 대한 것입니다. 중국이 뭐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디플레이션이 심하고 경기가 상당히 추락하는 경로에 있었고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 거의 이제 금융 관련돼서 증권 안정 펀드라든지 아니면은 금리 인하, 그 외에 이제 부동산과 관련되는 규제에 대한 완화들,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행해 왔는데, 사실 이제 지금까지의 정책들은 금융시장이나 특정 시장에 국한된 이제 안정화 정책이었고, 향후에도 어떤 디플레 요소가 이제 해소되지 않고 중국 경제가 계속 추락하는 형태가 이어진다고 한다면 중국은 실물 부양을 할 수 있는 정책까지도 또 동원할 수 있는 어떤 정책 부양의 연속선상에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중국까지 어느 정도 어, 아주 급격하게는 아니지만 완만하게라도 경기가 살아나고 수요가 살아난다고 한다면 사실 원자재 그리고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걱정을 끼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단연코 생각하건대 세 번의 인하가 가능하다라는 어떤 프로젝션은 그들이 명분을 만들어가기 위한 어떤 도구일 뿐이지 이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위험한 발상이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 이런 이제 위험한 발상이라고 제가 표현해드린 거는 사실 금융시장에서는 Fed의 이제 점도표만을 가지고서 6개월 정도는 금리 인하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날 것처럼 시장 금리가 반응을 하고, 또 그 6개월 이후에는 또 최근까지 그런 흐름이었죠. 절대적으로 금리가 빠르게 떨어지지 못할 것이다라는 불안감으로 금리가 또 하방 경직화돼서 반등을 하고 있고, 이런 구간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채 10년물 기준으로 해서 4.2%이고 기준금리는 아직 5.25, 상단은 5.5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거의 100bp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채 금리 인하를 바라보고서 미국채를 그냥 단시일 내에 투자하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금리가 장기적으로 낮아질 거니까 결국엔 투자해도 괜찮다라고는 하지만 시장의 어떤 기대 심리가 채권의 fair value, 적정 가격 대비해서 너무 높아져 있는 상태를 장기간 지속해왔다는 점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들을 조금 재조정하고 rebalancing 하는 과정에서 금리도 좀 더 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채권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략들은 무엇이냐면 사실 이제 이 마지막 그림에서 보시면 1번과 2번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기준금리와 10년물의 갭 자체가 이렇게 확 벌어졌다가 다시 좁혀지는, 상당히 이제 좀 좁혀지다가 또 벌어지는, 그러니까 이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금리 인하에 대한 그 실망, 그리고 기대, 그리고 또 다시 실망, 이런 구간들이 반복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한 투자 전략 같은 경우는 채권은 무조건 사면 이득을 본다라는 입장보다는 사실은 시장금리가 다소 좀 반등하는 구간에서 기준금리와 시장금리 스프레드가 축소되는 그 현상을 확인하고 그 레벨이 어떻든지 간에 그 상태에서 채권 투자를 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두 번째는 오히려 이것도 불확실하다, 이것도 이제 믿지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미 Fed는 장기간 이제 명분을 만들어 놓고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여건들을 조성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금리 인하기 직전에 어떤 그 FOMC에서는 굉장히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들을 굉장히 직접적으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런 스탠스들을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forward guidance를 충분히 확인하고서 투자를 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보면 이렇게 금리나 채권 시장에 대한 어떤 우리가 약간의 경로 불안정성 이런 것들은 존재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골디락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경제가 좋고 그렇기 때문에 중기적 이상 흐름에서 위험 투자 선호 심리들은 계속 장기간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저희가 이번 FOMC에서 사실 되게 간단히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건대 지금 현재 시장 상황들은 상당히 기대가 반복이 되고 있고 그 기대가 정책보다도 더 빨리 앞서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과거처럼 이제 제로금리까지 서서히 가더라도 결국엔 갈 거다라는 믿음도 약간의 희망은 좀 살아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근데 그런 과도한 기대감들은 좀 줄이는 게 채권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합리적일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미국이 normalization, 정상화의 개념에서 금리를 내릴 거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유동성 자체는 상당히 풍부합니다. 원래 22년도에 우리가 금리를 올리고 Fed가 이제 테이퍼링, 즉 그들이 갖고 있는 자산을 축소한다고 했을 때는 25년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그 자산 규모를 6조 달러 정도까지 축소를 시키겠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실제 24년 초 지금까지 그들이 계획했던 테이퍼링 계획대로만 이제 실현이 됐다고 한다면 지금 미국의 Fed의 자산 규모는 사실은 7조 달러 초반 정도에 불과해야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아직 7.5조 달러 이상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돈을 걷어들이는 데 있어서 직접적인 유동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약간 호혜스럽고 굉장히 그 후하게 이제 정책 대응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굳이 빠르게 내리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 그 유동성들이 결국에 골디락스와 함께 위험투자 선호를 계속 불러일으키는 어떤 촉매제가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하셔서 오히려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는 채권 투자에 대해서 시점 마켓 타이밍을 잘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마켓 타이밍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준금리와 시장금리의 스프레드가 축소되거나 forward guidance가 명확하게 나올 때 그런 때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전에 어떤 위기나 어떤 불안정성 그리고 작년에 어떤 물가가 너무 급등해 가지고 이제 시장을 괴롭혔던 그런 양상에서는 이미 벗어난 국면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어떤 물가 불안정성 때문에 위험 투자 그 회피 심리들 그리고 안전자산에 대한 그 선호 심리들이 강화되는 것, 이런 것들은 약간 트렌드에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적절한 위험 투자 자산 배분을 같이 가져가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이제 전달드리면서 향후에도 또 새로운 이슈가 나올 때마다 또 다팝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신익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